꽃피는 봄이 오면 류장하 감독, 세상을 떠났다 이유. 영화 꽃피는 봄이 오면을 연출한 류장하 감독이 캐나다에서 3일 별세했다. 향년 53세. 8일 영화계에 따르면 그간 암투병을 해온 류장하 감독은 치료를 위해 캐나다에서 머물던 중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유명을 달리했다. 한 관계자는 고인이 지난해부터 병색이 완연했다며 캐나다에서 항암 치료를 받던 중 세상을 떠났다. 고인을 화장한 뒤 국내로 모실 계획이라고 전했다. 구체적인 장례 일정은 아직 정해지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 고 류장하 감독은 1996년 한국영화 아카데미를 졸업하고 허진호 감독의 8월의 크리스마스 봄날은 간다에서 조연출을 맡았다. 2004년 강원도 탄광촌 중학교 관악부 이야기를 그린 꽃피는 봄이 오면으로 감독으로 데뷔, 영화계의 주목을 받았다. 이후 강풀 원작 웹툰을 영화화한 순정만화와 옴니버스 영화 더 펜션을 연출했다. 지난해 다큐멘터리 영화 뷰티풀 마인드, 마음에 그 소리 있지? 를 제천국제영화제에서 선보인 게 유작이 됐다.